요즘 하루에도 몇 번씩 보험 권유 전화나 문자 많이들 받으시죠? 기존에 가입하신 보험 분석해 드립니다. 특약이 바뀌어서 지금 안 들면 손해다, 혹은 비과세 혜택이 곧 끝나는 대박 저축 상품이 나왔다는 식으로 말이죠. 처음에는 정중하게 거절하다가도 워낙 끈질기게 연락이 오다 보면 진짜 나만 모르고 있는 꿀 정보가 있나? 하고 솔깃해질 때가 있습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 온 지인이 내가 이번에 보험 쪽 일을 시작했는데 이건 정말 우리 가족들한테만 알려주는 대박 상품이야 라며 서류를 내밀면 거절하기가 참 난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 설계사들이 입이 마르도록 칭찬하며 가족에게만 알려주는 상품이라고 말하는 그 보험들이 정작 그 설계사의 진짜 가족 증권에도 들어있을까요? 오늘은 보험 설계사들 사이에서도 이건 진짜 양심상 가족한테는 못 권하겠다 라고 말하는 지뢰 상품과 보험업계의 불편한 진실을 지금 바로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설계사들이 가장 사랑하지만 정작 가족에겐 권하지 않는 상품 일 순위는 바로 저축의 탈을 쓴 종신보험입니다. 이건 정말 보험업계의 고전이자 지금도 끊임없이 피해자를 양산하는 상품인데요. 설계사들이 보통 뭐라고 영업을 하나요? 나중에 돈이 필요하면 해약해서 연금으로 전환하면 되고, 그 전까지는 복리로 이자가 붙으니까 은행 적금보다 훨씬 낫다고 하죠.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종신보험은 근본적으로 사망을 담보로 하는 보장성 보험이지 저축 상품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왜 이게 문제가 되느냐? 바로 사업비라는 놈 때문입니다. 우리가 은행에 백만 원을 저축하면 은행은 거기서 수수료를 떼지 않고 백만 원 전체에 이자를 붙여줍니다. 하지만 보험은 달라요. 여러분이 백만 원을 내면 보험사는 거기서 설계사 수당, 광고비, 회사 운영비 같은 사업비를 먼저 뗍니다. 종신보험의 경우 이 사업비가 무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경우도 허다해요. 즉, 내가 백만 원을 넣었는데 정작 이자가 붙기 시작하는 원금은 칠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밖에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삼십만 원은 이미 떼이고 시작하는 게임인데 여기서 어떻게 은행 적금을 이깁니까? 복리의 마법요? 원금이 깎인 상태에서 시작하는 복리는 마법이 아니라 눈속임일 뿐입니다. 설계사들이 본인 가족에게 이 상품을 권하지 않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이 수당 체계에 있습니다. 종신보험 한 건을 계약하면 설계사가 가져가는 인센티브가 다른 암보험이나 실손보험보다 압도적으로 높거든요. 심하게는 고객이 내는 한 달 보험료의 열 배에서 열다섯 배까지도 수당으로 받습니다. 여러분이 월 오십만 원짜리 종신보험에 가입하면 설계사는 그 자리에서 오백만 원 넘는 돈을 벌어가는 구조인 거죠. 그러니 어떻게든 저축도 되고 보장도 된다는 감언이설로 유혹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 자녀나 배우자에게는요, 야, 이건 사업비가 너무 비싸니까 차라리 그냥 저축은 은행에 하고 보험은 정기보험으로 저렴하게 들어 라고 말합니다. 이게 바로 현장의 진짜 목소리예요. 또한 변액이라는 이름이 붙은 상품들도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변액종신, 변액연금, 이름만 들어도 뭔가 전문적이고 수익률이 높을 것 같죠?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해서 수익이 나면 그만큼 더 돌려준다는 논리인데요. 이건 역시 사업비의 함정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주가가 올라도 내가 낸 돈 전체가 투자되는 게 아니라 사업비를 뺀 나머지 금액만 투자가 되기 때문에 실질 수익률은 형편없는 경우가 많아요. 심지어 주가가 떨어지면 내 원금은 처참하게 깎여 나갑니다. 그런데도 보험사는 운용 수수료를 꼬박꼬박 떼어가죠. 설계사들은 압니다. 고객의 돈이 주식시장의 파도에 휩쓸릴 때 자신들의 수당은 안전하게 보존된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본인 가족의 소중한 노후 자금은 이런 불확실한 곳에 던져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안정적인 예적금이나 직접 투자를 권하죠. 유니버설 기능이라는 것도 정말 독이 든 성배나 다름없습니다. 돈이 필요할 때 중도에 인출할 수 있고 형편이 어려우면 잠시 납입을 멈출 수 있다는 아주 매력적인 기능처럼 보이죠. 하지만 중도 인출을 하면 그만큼 나중에 받을 보험금이나 해약 환급금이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듭니다. 더 무서운 건 납입 유예예요. 보험료를 안 내도 보험이 유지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여러분이 쌓아둔 해약 환급금에서 매달 보험료와 사업비가 야금야금 빠져나갑니다. 그러다가 환급금이 바닥나면 보험은 예, 예고 없이 실효되어 버립니다. 수천만 원을 넣었는데 하루아침에 보장이 사라지는 거죠. 설계사들은 이 구조를 너무나 잘 알기에 본인들은 절대 유니버설 기능을 믿고 방만하게 보험을 관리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제 지인 중에 십 년 동안 월 백만 원씩 종신보험을 부었던 분이 계셨어요. 십 년이면 일억 이천만 원이라는 거액이죠. 이분이 이제 만기가 됐으니 원금보다 훨씬 많은 돈을 받을 줄 알고 환급금을 확인해 봤는데 결과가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구십 퍼센트도 안 되는 일억 원 남짓이었습니다. 십 년 동안 돈이 묶여 있었고 물가는 올랐는데 정작 내 손에 쥐어지는 건 원금도 안 되는 돈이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보험사는 당당합니다. 그동안 사망 보장을 해드리지 않았느냐, 그 비용을 뗀 거라고요. 하지만 고객은 저축인 줄 알고 가입했거든요. 이게 바로 설계사들이 절대 자기 가족에게는 저지르지 않는 불완전 판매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이야기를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볼까요?
사실 이런 저축성 상품보다 더 교묘한 건 바로 병과 관련된 보장성 보험들입니다. 설계사들이 자기 가족에게는 절대 권하지 않으면서도 정작 고객들에게는 가장 완벽한 보장이라고 치켜쓰는 상품 중 하나가 바로 씨아이 보험입니다. 씨아이 보험이라는 이름 들어보셨죠? 중대한 질병을 보장해준다는 보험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암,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병에 걸렸을 때 엄청난 보험금을 줄 것만 같습니다. 실제로 설계사들도 그렇게 영업을 해요. 일반 보험은 보장 범위가 좁지만 이건 중대한 질병까지 한 번에 다 해결해 준다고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바로 그 중대한이라는 세 글자입니다. 이 세 글자가 여러분의 보험금을 가로막는 거대한 장벽이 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보험사에서 말하는 중대한의 기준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기준과 완전히 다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급성 심근경색입니다 라고 진단을 내렸다고 칩시다. 일반적인 건강보험이라면 이 진단서 한 장으로 보험금이 나옵니다. 하지만 씨아이 보험은 달라요. 진단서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심전도 변화가 뚜렷해야 하고 심근효소가 특정 수치 이상으로 상승해야 하며 심지어 일부 상품은 심박출률이 몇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야 한다는 등의 아주 까다로운 의학적 조건이 모두 충족되어야만 보험금을 줍니다. 즉, 의사는 심근경색이라고 하는데 보험, 보험사는 우리가 정한 중대한 기준에는 못 미치니 돈 못 준다고 나오는 거죠. 뇌졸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뇌졸중 진단을 받았다고 끝이 아니에요. 영구적인 신경학적 결손이 남아야 한다는 조건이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쉽게 말해서 마비가 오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아주 심각한 후유증이 남아야만 보험, 보험금을 주겠다는 거예요. 살짝 스쳐 지나가는 뇌졸중이나 조기에 발견해서 완치된 경우에는 중대한 질병이 아니라는 이유로 한 푼도 못 받아, 쳐, 푼도 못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설계사들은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부모님이나 자녀가 아플 때 보험금 청구 문제로 보험사와 싸우고 싶지 않으니까 절대 씨아이 보험을 주력으로 넣지 않아요. 대신 보장 범위가 훨씬 넓은 일반 진단비 위주로 설계를 하죠. 그런데 왜 고객한테는 이걸 팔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보장 범위는 좁은데 중대한이라는 단어가 주는 신뢰감 덕분에 보험료는 훨씬 비싸게 책정되어 있고 당연히 설계사에게 떨어지는 수당도 짭짤하기 때문입니다. 씨아이 보험의 함정만큼이나 무서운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갱신형 보험의 저주입니다.
요즘 티비 광고나 홈쇼핑 보면 이런 말 많이 나오죠. 월 만 원대, 이만 원대로 암부터 뇌질환까지 다 보장해드립니다. 가격이 너무 착해서 당장이라도 전화기를 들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전형적인 미끼입니다. 초기 보험료가 싼 이유는 그게 갱신형이기 때문이에요. 갱신형 보험은 말 그대로 삼 년, 오 년, 십 년마다 보험료를 다시 계산해서 올리는 방식입니다. 젊을 때는 큰 문제가 안 돼요. 이십 대, 삼십 대에는 병에 걸릴 확률이 낮으니 보험료가 저렴하죠. 하지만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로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보험료가 무서운 속도로 치솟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이만 원이었던 보험료가 어느덧 십만 원이 되고 이십만 원이 됩니다. 진짜 문제는 우리가 소득이 끊기는 노년기입니다. 칠십 세, 팔십 세가 되어서도 보험 유지를 위해 매달 수십만 원의 보험료를 내야 한다면 그건 보장이 아니라 재앙입니다. 결국 가장 아플 확률이 높은 나이에 감당할 수 없는 보험료 때문에 보험을 해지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보험사 입장에서는 최고의 시나리오입니다. 젊을 때 보험료는 꼬박꼬박 다 받아 챙기고 정작 돈을 줘야 할 노년기에는 고객이 스스로 포기하게 만드니까요. 설계사들이 본인 가족에게는 웬만해서는 비갱신형을 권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비갱신형은 초반 보험료는 좀 비싸더라도 정해진 기간만 내면 평생 보장만 받으면 되니까요. 경제활동을 할 때 미리 다 내버리고 은퇴 후에는 돈 걱정 없이 보장만 챙기는 게 합리적이라는 걸 그들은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런데 고객에게는 왜 갱신형을 권할까요? 당장 고객의 주머니 사정에 맞춰서 싸게 가입시켜야 계약이 성사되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오르면 어떡하냐는 질문에는 그때 가서 보장을 줄이거나 해지하면 된다고 무책임하게 답하곤 하죠. 하지만 여러분, 나이가 들어서 병력이 생기면 그때는 다른 보험에 가입하고 싶어도 가입이 안 됩니다. 갱신형 보험은 결국 나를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넣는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갱신형 보험은 평생 월세를 내는 집과 같습니다. 심지어 집주인이 몇 년마다 월세를 마음대로 올리는데 내가 늙어서 돈이 없을 때도 월세를 못 내면 당장 쫓겨나야 하는 집이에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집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내 집을 갖는 쪽이겠죠? 우리가 보험에 가입할 때 또 하나 놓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특약이라는 이름의 자잘한 옵션들입니다. 골절되면 얼마, 깁스하면 얼마, 응급실 가면 얼마, 증권을 펼쳐보면 주계약 아래에 무슨 특약들이 수십 개씩 달려있는 걸 보게 됩니다. 이름만 보면 굉장히 든든해 보이죠? 어머, 나 나중에 뼈라도 부러지면 이십만 원 준대, 너무 좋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냉정하게 따져보면 이런 자잘한 특약들은 보험, 보험사가 가장 좋아하는 효자 상품입니다. 왜냐고요? 여러분이 내는 보험료에 비해 보험사가 실제로 내주는 돈의 확률과 금액이 극히 낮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험에 가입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가요?
살면서 감당하기 힘든 커다란 경제적 위기가 왔을 때, 예를 들어 암에 걸려서 수천만 원의 병원비가 들고 일을 못하게 되었을 때 그 구멍을 메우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고작 십만 원, 이십만 원 받는 골절 진단비를 위해 매달 몇천 원씩 더 내는 게 과연 합리적일까요? 만약 그 몇천 원을 이십 년 동안 모은다면 웬만한 골절 치료비는 본인 주머니에서 직접 해결하고도 남을 돈이 됩니다. 설계사들은 본인 가족 보험을 설계할 때 이런 가성비 꽝인 특약들은 과감하게 삭제합니다. 대신 그 돈을 아껴서 정말 중요한 암 진단비나 뇌혈관 질환 진단비를 천만 원이라도 더 높이죠. 큰 위험은 보험으로 막고 작은 위험은 내 예금으로 막는다는 게 보험의 기본 원칙인데 많은 분이 거꾸로 하고 계세요. 푼돈 주는 특약엔 열광하면서 정작 큰 병에 걸렸을 때 필요한 진단비는 부족한 상태로 말이죠. 특히 상해 사망과 질병 사망의 차이도 꼭 아셔야 합니다. 보험 설계안을 보면 상해 사망 보험금은 수억 원씩 설정되어 있는데 질병 사망은 아주 적거나 아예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보험사가 통계를 내보니 사람이 사고로 죽을 확률보다 병으로 죽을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입니다. 사고사는 보험사 입장에서 발생 확률이 낮으니 생색내기 좋고 보험료도 쌉니다. 하지만 우리는 대부분 병으로 생을 마감하죠. 설계사들은 본인 가족에게는 비싸더라도 질병 사망이나 종신보험의 보장을 꼼꼼히 챙기지만 고객에게는 전체 보험료를 낮춰 보이게 하려고 확률 낮은 상해 사망 위주로 껍데기만 화려하게 만듭니다. 사망 시 오억 보장이라는 광고 문구의 함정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또한 요즘 유행하는 치아보험이나 실버보험, 치매보험도 설계사들이 가족에게는 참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상품들입니다. 치아보험료? 막상 가입하려고 보면 면책기간이니 감액기간이니 해서 바로 혜택을 못 보게 막아두고 보장 한도도 생각보다 낮습니다. 치과 의사들조차 치아보험 들 돈으로 그냥 매달 저축해서 임플란트 하나 하세요라고 말할 정도니까요. 치매보험은 더 심각합니다. 중증 치매일 때만 거액을 주는데 이 중증 치매 판정 기준이 얼마나 까다로운지 아시나요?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아예 일상생활이 불가능하고 침대에 누워만 있어야 하는 수준이 되어야 돈이 나옵니다. 초기 치매나 경증 치매일 때는 혜택이 거의 없어서 정작 간병비가 절실할 때는 도움을 못 받는 경우가 허다하죠. 결국 우리가 보험에 속지 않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보험을 재테크나 돈을 버는 수단으로 보지 않는 것입니다. 보험은 철저하게 비용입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불운이 닥쳤을 때를 대비해 지불하는 안전비용인 거죠. 그래서 보험료는 우리 가계소득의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상의 보험료는 오히려 현재의 삶을 옥죄는 족쇄가 될 뿐입니다. 보험 설계사가 이건 나중에 다 돌려받는 돈이에요 라고 유혹할 때, 아니요, 저는 돌려받지 않아도 좋으니 가장 저렴하게 보장만 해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 배짱이 필요합니다. 이제 오늘 드린 긴 이야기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보험사의 화려한 마케팅과 설계사의 감언이설에 속아 소중한 돈을 낭비해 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첫째, 저축성으로 둔갑한 종신보험은 반드시 경계하세요. 보험은 저축이 아닙니다. 둘째, 중대한이라는 조건이 붙은 씨아이 보험과 노후에 보험료 폭탄이 될 갱신형 보험을 점검하세요. 셋째, 푼돈 주는 자잘한 특약들에 집착하지 말고 큰 위험에 집중하세요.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여러분의 보험증권을 꺼내보세요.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지뢰들이 깔려 있지는 않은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런 상품들이 있다면 지인이라서 혹은 미안해서 유지하지 마세요. 보-, 보험사는 여러분의 인생을 끝까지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지키는 건 결국 여러분의 냉철한 판단과 그 판단으로 아낀 소중한 자산입니다. 사실 보험이라는 게 참 어렵죠. 전문 용어도 많고 숫자도 복잡해서 그냥 믿고 맡기고 싶어지는 그 마음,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피땀, 어린 돈이 남의 주머니로 들어가는 것을 방치하지 마세요. 조금만 공부하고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훨씬 적은 돈으로 훨씬 단단한 방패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공유해드린 이 업계의 비밀들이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향한 길에 작은 디딤돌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 다들 들어보셨죠? 보험, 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장이 좋으면서 싸고 나중에 돈까지 다 돌려주는 완벽한 상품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 게 있다면 보험사가 먼저 망했겠죠. 우리는 보험사가 설계한 확률 게임에서 지지 않기 위해 우리만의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보-, 보험은 작게, 저축과 투자는 크게, 이 원칙 하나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은 이미 상위 일 퍼센트의 스마트한 금융 소비자가 되신 겁니다. 지금까지 보험 설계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그리고 본인, 가족에게만 몰래 말해주는 보험의 진실들에 대해 긴 시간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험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나 가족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소중한 수천만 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지갑을 든든하게 지켜줄 수 있는 더 날카롭고 생생한 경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